전혜빈 씨 하면은 연애편지, 엑스맨, 뭐 천생연분 뭐 이런 프로그램으로 예능을 그냥 휩쓸지 않았습니까?
응, 응. 그랬었나요?
이게 사실 짝짓기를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하고 다니셨잖아요.
짝짓기 프로라고.
아, 프로요.
그냥 짝짓기라고 하면.
예. 미안합니다. 뭐, 왜 짝짓기 써 있잖아요.
노리신 거 아니시죠? 짝짓기 프로라고 옆에 써있지만 짝짓기만 동그라미.
예. 아, 프로가 띄어져 있어, 그걸.
아, 네.
짝짓기 프로는 더 이상하잖아요. 동물의 왕국에 왜 동물?
야, 이거 누가 이 부분만 보면 나 진짜 짝짓기 프로인 줄 알겠잖아.
아니, 그러니까요. 이게 지금 잘못 전달된 거잖아요.
네네네.
의사돈 어떻게 하는 거야? 한 번만 돌아봐 주시겠어요?
그냥 이렇게 돌렸던 거야.
맞아, 이거다.
머리를 이렇게 펴줘야지. 이렇게 이런 걸 하는 거지.
아직 살아있네요,
근데 삐끄덕대요. <laughs>
아, 근데 이
아직.
아, 그럼요.
선이, 춤선이 아직 있네요.
가끔씩 그래도 억눌려 있던 거를 이따가 그 기은세 그 친구랑 노래방 가기로 했어요.
춤선이 아직 살아있네. 가끔씩 춤을 좀 추러 갑니까?
아.
아, 오늘 또 작정을 하고 나오셨네.
<laughs> 아, 오늘은 코인 노래방
푸는 날. 아, 코인 노래방 빗썸으로 가세요.
코인 노래방 있어요, 여기?
<laughs>